자, 계속해서 26번, 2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6번 문제를 보시면, 자, 여기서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A1, B1이 2고요. 그 다음에 A1, B1, A2 요 각이 60도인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고 B1, A2가 3이 3의 길이를 갖는다는 걸 알고 또 마지막으로 A1, B1 그리고 A2, B2가 서로 평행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요거는 요 넓이의 값이 R1, R2 이렇게 R3, R4, N까지 계속 반복되는 무한 등비급수의 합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SN 요 식은 1-R분의 A 요 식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 넓이들을 R1의 넓이를 구하려면 일단 요 각이 60도이기 때문에 엇각으로 요 각이 60도가 나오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요 원에서 A1, A2라는 현이 있는데 여기서 A1, B1, A2와 A1, B2, A2의 원주각이 같기 때문에 자, 여기서 60도면 요 각도 60도가 나오겠죠? 여기가 60도니까 60, 60, 여기 60이 나오죠. 막꼭지각으로 여기까지 60도가 나오고 여기까지 60도가 나오기 때문에 요 둘의 삼각형은 정삼각형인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요. A1, B1 요 길이가 2이기 때문에 정삼각형이라고 말했으니까 여기가 2고 여기도 2고 요 전체 길이가 3이에요. 여기서 이 2를 빼면 여기가 1이 나오고 여기도 1이 나오고 여기도 1이 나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일단 요 두 개 삼각형이 같죠? 그렇기 때문에 한 개의 삼각형을 두 배를 하면 되는데 일단 요 삼각형의 길이를 넓이를 구하게 되면 요 60도니까 180도에서 빼면 여기가 120도고 2 곱하기 1이니까 자, 요 각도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식은 여기다 써볼게요. 2분의 1에 곱하기 AB sin 세타 요거이기 때문에 이거는 2분의 1에 A하고 B는 요 둘의 각을, 둘의 길이를 의미하는 거니까 2 곱하기 1 곱하기 또는 60도의 sin 60도는 60도의 삼각형이 있을 때 자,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요거는 아니죠. 루트 3 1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2분의 루트 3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곱하기 요 삼각형이 두 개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2를 곱해주면 나오겠죠. 그러면 요거는 2하고 2하고 약분이 되고 2하고 2하고 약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트 3. 네, 요 둘의 삼각형의 넓이는 루트 3이 나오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요게 A가 나오니까 요게 R1, 한마디로 A니까 첫째 항이 나오도록 하겠고, 요 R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길이의 비는 2대 1이죠. 그러면 넓이의 비는 제곱이 되기 때문에 4대 1이에요. 그러니까 넓이의 비는 4대 1이니까 요거는 공비 R은 4대 1이니까 공비 R은 4분의 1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A가 루트 3이고 R이 4분의 1이라는 요 식을 구했으니까 여기서 1-R분의 A라는 요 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자, 1에서 4분의 1을 빼주게 되면 4분의 3 A니까 루트 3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요거는 3분의 4 루트 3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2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항이 4인 등차수열 AN에 대하여 급수 시그마 n 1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 n분의 an 마이너스 n 더하기 2분의 3n 더하기 7이 s에 수렴할 때 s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여기서 시그마 n이 무한대로까지 갈 때 요 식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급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급수가 s에 수렴할 때라고 했으니까 급수가 수렴을 하게 되면 요거를 limit 값, 한마디로 극한값으로 썼을 때 극한값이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하기 때문에 요 식을 극한값으로 고쳐주게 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 마이너스 n 더하기 2분의 3n 더하기 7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급수가 s에 수렴하면 극한값이 0이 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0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식을 다시 쉽게 고쳐주게 되면 an의 값을 먼저 구해야 되니까 an의 값을 구해보면 an의 값은 n에다가 a 이런 식이 나오기 때문에 자, 문제 첫째 항이 4라고 했으니까 4 더하기 dn 먼저 써줄게요. Dn 더하기 4 마이너스 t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죠. 이 극한값을 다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까지 갈 때 n분의 dn 더하기 4 마이너스 t 그리고 마이너스 n 더하기 2분의 3n 더하기 1, 7 요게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극값을 구해보면 n하고 n 사실 똑같으니까 요거는 d가 나오겠고요. 그 마이너스 요거는 n, n이니까 3. 그러니까 d-3 값이 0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으니까 d가 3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아, d가 3이라고 하는 것을 구했으니까 저 an의 값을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3. 3n에다가 d가 3이니까 3n 더하기 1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그마 값을 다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 n분의 3n 더하기 1 이렇게 3n 요거는 3n의 제곱, 요거는 6n에다가 n가 더하기 7n, 그리고 2가 2까지 나오겠죠. 더하기 2. 그 다음 마이너스 3n의 제곱 마이너스 7n 이렇게 나오겠죠. 때문에 요거는 무한대까지 n 더하기 2분의 3n의 제곱, 3n의 제곱 사라지고 7n 7n 사라지니까 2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 식을 다시 써주면 이렇게 고칠 수가 있겠죠. 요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갈 때 요거는 a 곱하기 b는 a 곱하기 b분의 1은 ab분의 1에다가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요 식으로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n분의 1 그러니까 k로 고쳤기 때문에 k분의 1 마이너스 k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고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k 1부터 n까지 차례대로 그러니까 대입을 해주면 k분의 1이니까 요거는 그냥 n 1분의 1 더 2분의 1, 3분의 1 쭉 가서 n분의 1까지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고, 마이너스 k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1을 대입하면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더하기 그 다음에 n 잠시만요. 그다음 n분의 1, n 더하기 1분의 1, n 더하기 2분의 1까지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를 빼주게 되면 빠지게 되는 값은 3부터 가서 여기까지 싹 다 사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남는 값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요거는 2분의 3 더하기 n 더하기 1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빠지게 되고 시그마는 빠지게 되고 limit만 남게 됩니다. 극한값만 남게 되겠죠. 2분의 3 더하기 n 더하기 1분의 1, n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나오니까 이 값을 구해보면 일단 n이 무한대로 간다고 했으니까 자, 여기서 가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게 되고 마지막으로 n이 무한대로 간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둘 다 0, 요것도 0이 나오도록 하겠죠. 사라지니까 2분의 3만 남도록 하겠습니다. 자, s의 값은 2분의 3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